본 영상은 유튜브 맞짱 토론을 패러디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늘도 로블록스나 들어가 볼까?
아, 크크, 로블록스 잼민이 게임 아직도 하냐? 크크크크크.
로블이 잼민이 게임이라니 아직 할만하다.
뭐래, 얼른 접고 그냥 롤이나 하자.
자꾸 이상한 소리 한다. 그럼 사람들한테 물어봐. 로블이 잼민이 게임인지 아닌지 크크. 시청자 여러분, 로블은 잼민이 게임인가요?
여러분, 로블은 잼민이 게임이 맞습니다. 요즘 한국 시간으로 오후에 유명 게임 하나만 들어가 보세요. 서로 잼민이래 뭐네 떠들면서 싸우고 있잖아요. 그리고 요즘 로블록스가 욕을 먹는 이유가 뭐입니까? 잼민이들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너도 잼민이 아니냐?
좀 가만히 있어. 확 로벅스로 만들어버릴까 보다. 아무튼 점점 잼민이들이 늘어나고 있고 요즘 심심치 않게 보이는 게 잼민이들이니 로블록스는 잼민이 게임입니다.
물론 요즘 잼민이들이 많아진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잼민이들의 뜻이 뭡니까? 그냥 좀 어린 친구들, 즉 저연령층이죠? 잼민이들이 많다는 건 그만큼 인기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또 꼭 잼민이들이 있다고 잼민이 게임입니까? 그렇게 치면 대부분의 잼민이 게임들은 전부 욕을 먹어야 한다는 뜻이죠. 또 항상 나쁜 잼민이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2019 눕눕이 하루처럼 착하고 귀엽고 친절한 잼민이도 있는 것입니다. 이래도 진짜 로블록스가 잼민이 게임인가요?